자, 썸네일 보고 다들 들어오셨죠? 이게 뭔 일인가 싶으시죠? 아니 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김의겸을 마음 깊이 존경한다고 할 수가 있지? 라는 생각으로 클릭하셨음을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 자, 오늘은 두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거예요. 한 명은 썸네일에 걸린 박은수 전 민주당 부대변인, 그리고 또 한 명은 요즘 미친듯이 날뛰는 장경태 햇병아리 의원. 자, 먼저 썸네일에 걸린 민주당 전 부대변인 박은수, 이십일 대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였던 것 같은데 좆될 뻔했습니다 진짜. 안 그래도 비례들 때문에 골치 아픈데 최강욱, 김의겸, 윤미향, 양이원영 사고란 사고 다 치는 애들 전부 다 비례인데 얘까지 비례 됐었어 봐. 망하는 거지. 김의겸을 마음속 깊이 존경한답니다. 뭐 어떤 점에서 김의겸이라는 사람을 존경하나 싶어가지고 페이스북 글을 찾아봤어요. 가관입니다. 일단 필력이 쓰레기예요. 글짓기를 너무 못합니다. 중간중간 문장의 이음새도 어색하고 불편하고 문맥 구성이 형편이 없어요. 아무튼 그의 말은 이렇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여당의 의혹을 제기하는 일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랍니다. 상대가 의혹을 부인하고 반격할 것이 예상이 될 때 공식적으로 의혹을 제기하는 입장에선 많은 리스크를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김의겸을 존경한다고 합니다. 주저없이 행동으로 용기를 내셨다고 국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김의겸의 행동력과 용기, 양심을 존경한답니다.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국정을 위임받은 대표로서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했기에 존경한답니다. 김의겸 의원은 단지 국회의원의 직책을 가지고 국정감사라는 공식적인 창구를 통해서 한동훈에게 소명할 기회를 주었을 뿐이랍니다. 더불어 대통령과 장관이 소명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목격자의 증언 번복을 국민들에게 증거로 제시하고 사건을 덮었답니다. 아, 이거 흥미로운데 여러분. 얘도 일단 이 사건을 못 믿고 있다는 거네. 그렇죠? 이 사건이 거짓말이라는 걸 못 믿고 있어. 자, 다시 계속 보면 첼리스트의 목격이 거짓말이었다는 진술이 아닌 증거를 제시하면 쉽게 해결될 일인데 왜 아직까지 알리바이 입증을 거부하고 사건을 은폐하려는지 궁금하답니다. 그래서 김의겸 편을 들고 싶어졌답니다. 본인은 스스로 탄압받는 위치에 서 있는 분들을 존경하고 개인의 안위보다 리스크를 감수하고 국회의원이라는 직무를 양심에 따라 수행했던 김의겸 의원에게 응원의 말을 전한답니다. 국민을 대변하기 위해서 양심을 걸고 행동했던 김의겸 대변인께서 진정한 국민의 대변인이며 평범한 국민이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권력의 의혹을 제보하거나 문제를 제기하고 싶을 때 김의겸 의원을 믿고 찾아갈 수 있을 거랍니다. 이런 선례를 만들어주신 것 감사드리면서 마음 깊이 다시 존경한다고 하네요. 자, 뭐 슈바 어디에서부터 반격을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는데 일단 내용이 다 틀렸어요. 하나하나 다 반박합니다. 머리에 든 게 없어요 일단. 그리고 이 사건의 본질이 뭔지조차 파악을 못하고 있어. 일단 얘는 지금 김의겸이라는 악인을 위인으로 애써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철저하게 김의겸은 윤석열과 한동훈을 미워해서 그들에게 작은 흠집이라도 내려고 그런 일을 벌였던 것인데 그걸 마치 국민들의 알 권리를 대신 행한 용기 있는 사람이다 라는 듯이 포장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자, 도대체 어떤 국민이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술집에 가서 술 먹은 걸 알고 싶어 한다는 거냐? 누구야 도대체 그 사람이? 먹고 살기 바쁜데 대통령, 법무부 장관이 어딜 가서 밥을 먹던 술을 먹던 뭐 놀던 그걸 신경 쓴다고? 제정신인가? 달나라에서 오셨습니까? 그리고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사건을 덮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니 슈바, 그 녹취록의 당사자가 내가 했던 말은 거짓이었다, 사실 남자친구를 속이려고 했던 일인데 이렇게 커질 줄을 몰랐다 라고 말했으면 다 끝난 거 아니야? 여기서 뭐를 더 바라는 거야? 첼리스트의 목격이 거짓말이었다는 진술이 아닌 증거를 제시하면 쉽게 해결될 일이라고 왜 아직까지 알리바이 입증을 거부하고 있냐고 하던데, 아니 슈파, 없던 일인데 아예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가질 않았다라는 게 팩트인데 무슨 증거를 제시를 하라는 거지? 무슨 알리바이를 입증하라는 거야? 띵아 아닙니까? 아니 안 갔다는데, 없던 일이었다는데 무슨 증거랑 알리바이를 대란 소리야 도대체. 야, 민주당 병아리 아니랄까봐 진짜 민주당 의원들이 하는 걸 똑같이 따라합니다. 그리고 무슨 김의겸을 국민을 대신해서 위대한 일을 했다는 것처럼 묘사를 하는데, 야 이 슈바, 대통령이랑 법무부 장관이 밤에 술집 간 거, 법무부 장관이 어떤 의원에게 쫓아가가지고 악수를 먼저 요청했다는 가짜뉴스 퍼뜨리는 거, 이런 등신 같은 것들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하는 거라고? 내가 보기에는 네가 했던 말을 진짜 그대로 이재명한테 대입하고 싶은데, 국민들은 이재명의 대장동을 더 알고 싶어하지 않을까? 대장동 관련 인물 이재명 측근들이 다 잡혀 들어가는데 왜 이재명은 아직인지 그걸 더 알고 싶어하지 않을까? 그게 더 국민들을 위하는 거 아닐까? 그건 범죄의 영역인데, 정치인의 범죄. 대통령이랑 법무부 장관이 술집을 갔다라는 것도 거짓 가짜뉴스지만 그거 가면 범죄냐? 잘못하는 거야? 아니잖아. 이재명처럼 음주운전을 하기를 했냐? 아니면 뭐 부인이 국가 세금으로 만들어진 법인카드를 유용을 했냐? 후원금 의혹이 있기를 하냐? 대납 의혹이 있기를 하냐? 아니면 대북게이트랑 엮여 있기를 하냐? 너 말이야, 국민들이 이런 것들, 진짜 국가의 해가 되는 이런 중대한 범죄 영역을 더 궁금해하고 더 알고 싶어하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봐. 과연 진짜로 김의겸이 하는 지금 이 찌라시 퍼뜨리는 일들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렴. 알겠니? 와, 정말 얘 글을 읽는데요, 답도 안 나옵니다 진짜. 벌써부터 갱생이 불가할 정도예요. 별 시덥잖은 걸로 대통령 장관 흠집 한번 내보려고 가짜뉴스 퍼뜨렸다가 척 걸렸으면 미안하다고 사과나 할 것이지. 그리고 이런 애들은 추댕이를 좀 다물고 있으면 될 것이지. 자, 근데 여러분, 얘뿐만이 아니죠. 뭐 총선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얘네들 존재감 뿜뿜 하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의심이 갈 정도로 한 명 더 있죠. 이 사람은 의원입니다. 젊은 햇병아리 의원. 젊은 사람이 대체 왜 이러나 모르겠는데 이 양반은 거의 김건희 여사한테 꽂혔어. 기승전 김건희. 무슨 당에서 임무를 부여받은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 빈곤 포르노, 조명사용 이걸로 한참 김건희 공격하더니 이번에는 김건희 여사가 만난 그 캄보디아 소년, 한국에서 수술받기로 확정된 게 김건희 여사가 숟가락을 얹은 거랍니다. 원래 받기로 되어 있었대요. 김건희 여사 때문에 받는 게 아니라는 의혹을 또 내놨습니다. 이게 의혹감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근데 그게 왜? 누가 뭐라고 했어? 아니, 불쌍한 아이가 수술을 받게 됐다는 게 그래서 다행이라는 게 주인 게 아니냐? 넌 대체 뭐가 중요한 거냐? 그냥 김건희 여사가 싫지. 싫으면 싫다고 해 그냥. 아니, 뭐가 중요한데 그게 도대체. 그게 국정운영에 지금 뭐가 중요한 거지? 이 장경태라는 사람 국민들을 위해 뭐를 했죠? 국회의원으로서 의무를 다 하고는 있냐? 아니, 뭐만 하면 딴지를 오지게 거네. 영부인 딴지 걸라고 의원이 된 거야? 아주 그냥 스토커인 줄 알겠습니다. 자나깨나 김건희 생각이라서. 자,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다들 상식에 어긋나는 용천 지랄들을 떨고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 나오는 답은 이십사 년 총선 그리고 공천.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천십구 년도 머니투데이에 실린 민주당의 의원들 기여활동, 의정활동 등을 평가하는 채점표의 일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에 얼마나 기여를 하고 의정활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에 따라서 다음 선거의 공천이 확정이 된단 말이죠. 일종의 직무수행 실적평가란 소리입니다. 평가 분야도 여러 가지예요. 의정활동, 기여활동, 공약 이행활동, 지역활동 등등. 총체적으로 이 의원이 당에 얼마나 이바지를 했는지 평가를 하고 그에 맞게 다음 공천심사에 넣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 답은 이겁니다. 당원들의, 의원들의 당정 기여. 언론에 드러난 게 이 정도인데 내부 평가 기준은 아마 더 디테일하겠죠. 곧 총선 다가오죠. 당 지도부 눈 안에 들려고 개발악을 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김건희 여사 건드리기 얼마나 좋습니까? 건드리기만 하면 앞다퉈서 언론 기사들 써대지. 이것만큼 국민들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도 없지. 당내 경선도 이겨야 하고 공천 받아도 국힘이랑 지역구에서 싸워야 되니까 저 옌병을 떨고 있다라는 것밖에 답이 안 나와요. 지금부터 본인 선거운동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장경태라는 인물이 조용하다가 이 년 넘게 조용하다가 갑자기 튀어나왔잖아. 불과 한 달 됐나? 너무도 뻔한 스토리. 당을 위해서 어떤 업적을 이뤄냈는지 평가를 하는 기간이 곧 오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수를 둬서라도 존재감 내뿜고 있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뭐 법안은 몇 개를 발의를 했는지, 통과는 시켰는지, 정부나 여당을 얼마나 견제를 했는지, 어떻게 파이팅 있게 싸웠는지 이런 것 다 들어갈 거라고. 그래서 애써서 본인 이름 언론에 띄우려고. 아유 진짜 뭐 정치인들, 의원들 어느 당이나 다 똑같겠지만 야, 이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의원이 됐으면 의정 활동이나 치중해서 국민들 더 편하게 좋은 정책이나 낼 것이지, 슈바 맨날 하는 일이 영부인 졸졸 따라다니면서 조명이 어떻니, 빈곤 포로니 사사건건 딴지를 거냐. 그게 국민을 위한 길이야? 김정숙처럼 옷 사는데 세금을 축내는 의혹이 있길래 뭐 인도에 혼자 처가기를 했냐, 뭐를 했냐, 그거 이딴 거 지적할 시간에 본인 당 대표 의혹이나 좀 해결 좀 하십시오. 국민들 많이 궁금해하니까. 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애들이 총선 다가오니까 존재감 내뿜으려고 난리도 아니죠. 어, 눈 안에 들려고. 권력이 이렇게 좋은 거니까, 의원 개꿀이니까. 얼마나 좋아 민주당 의원. 의정은 뒷전으로 두고 영부인 공격만 하기만 하면 되고, 뭐 시덥잖은 조명 얘기 좀 꺼내주고, 의겸이처럼 가짜뉴스 유튜브 통해 받아서 한번 퍼뜨려주고, 뭐 이러면 국회의원 의무 다 하는 거니까 얘네로서는 얼마나 개꿀입니까. 이러니 이 용천 지랄들을 떨죠. 그렇죠. 오늘도 참 재밌는 요절복통 민주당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재밌지 아니한 날이 없을 정도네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